내가 자신있게 그 그지 같은 몰아넣기만 아니면 더 좋았겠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입니다. 네, 근데 다만 라곤 문제가 좀 그지 같다고 하네요. 라곤. 그거만 빼면 딱이라는데. 오, 죽을 뻔했다. 일단 라곤 문제가 좀 크긴 하대요. 페르소나는 스트리밍 제한도 걸려있고 제한 걸려있는 게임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낫죠. 이제 그거 말고 게임이 없는 것도 아닌데. 레이테르로 페, 패링을 해보라고요? 아, 맞아, 이거 총이지. 총검. 아, 제한 걸려있는 이유요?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이라서 제한을 걸었을 거예요. 단간론파는 스트리밍 아예 막혀있잖아요. 아마 일 장 정도나 가능하던가? 난 쌍검쟁이다. 아니, 쌍총쟁이. 아, 이거 아닌데. 까다롭다. 아우! 거리를 진짜 잘 재지 않으면 거의 공격하자마자 바로 쏴야 되는구나. 방송 허가에 따른 거는 제작사마다 다른 문제인데. 살려줘.
아, 방송 허가에 대한 문제는 제작사 적이죠. 유비처럼 스트리밍 장려하는 회사도 있고, 단간론파 쪽처럼 스토리가 좀 중시된다 싶으면은 금지하는 회사도 있고. 다시 가자. 역전재판은 역전재판은 쓰리디에스로만 있나? 날슈? 아, 나라라 슈퍼보드. 등불 안 뚫어도 첫 죽음은 여기로 올걸요? 아, 등불을 뚫든 안 뚫든 그랑 상관없어. 난 그게 게임도 있다는 걸 지금 처음 알았어. 아니, 들어본 것 같긴 하다. 얘 왜 이래? 왜 자꾸 나한테 널 찍었어 하는 그런 느낌의 포즈를. 어? 와, 쩐다. 아니, 저게 그냥 일반적인 회피 타이밍이랑 다 다르네요. 야, 무조건 뒤로 피했어야 됐나봐, 차라리. 그랬으면 최소한 죽진 않지 않았을지도 모르는데. 레이테르가 좋은 무기 같아 보인다고요? 지금 레이테르는 쓰지도 않았는데. 다 패링으로 잡았는데. 왜 안 맞지? 방금 맞을 만한 타이밍 아니었나?
레이텔 혈질 캐릭터는 상당히 쓸만한 무기라. 아, 왜 뒤로? 그래, 닥솔은 플랫 나름 딸만 하잖아요. 불본이 제일 쉽고, 그래도 닥소는 다른 게임에 비하면 그렇게까지 어려운 편은 아닌 것 같아. 그렇게까지 그지 같긴 하지만 닥소가 불본보다 쉽다요? 그건 좀 아닌데. 불본이 보통 제일 쉽죠. 본편 돌고 성배만 돌면 끝이니까. 아니요, 게임의, 게임 자체의 난이도 말고 플래티넘, 트로피 따는 난이도. 게임 자체가 뭐가 어렵냐기보다는 딱 그거 자체의 난이도를 뜻하는 거라. 코스 초회차에 팔십 번 죽고 겜. 뭐 백몇 번씩 죽는, 죽는 사람도 은근히 많을걸요. 저는 그냥 그걸로 해서 별로 오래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장비 다 갖추고 가서 그 플랫 따는 작업하는데, 아 그니까 그 계약 작업하는데 한 열 시간도 안 걸렸을걸? 보통 트로피가 본편 엔딩이랑 수집 요소 살짝 모으고 나서 잠겨있구나. 열 시간 정도면 무난한 편이죠. 반지 모으러 다니는 것도 공략 대충 보면서 하면 한 두세 시간이면 끝나고.
그런 거 감안하면 닥소쓰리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 것 같아. 루드비요? 루드비 그거 개 허접이잖아. 삼 회차 강제죠. 아니면 저걸로 받아도 되긴 해요. 다른 사람한테. 아, 디아이씨는 불보이도 어려웠던 것 같아. 아니 근데 게일도 만만치 않지 않았어요? 미디르도 그렇다 치는데 게일 걔는 어, 피가 진짜 무슨 그 인간 몸의 미디르보다 더 많어. 방어력도 쩔고. 여기는 어디인가? 밑으로 내려가도 되나? 게일 저회차가 쉽다고요? 아니 난 왜 어려웠지? 아우 여기 아니야. 아니 게일은 패턴 유도해서 잡으면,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되는 애가 한두 명도 아니고. 아니 장기전인 게 좀 문제가 커요. 네, 지금 여기서 나오진 않았을 거야. 여길 거야. 됐다. 안 돼. 저 굴러다니는 뚱땡이들이 제일 센 것 같아요. 그지 같아. 아, 열었으니까 죽어도 돼요. 그냥 돌아가는 것보다 저게 더 빨라서. 아, 게일은 독도 잘 걸리잖아요. 독도. 야, 피주. 와우.
아, 진지하게 하자. 아, 이제부터 이제부터 난 진지하다. 짧아! 무기가 좀 짧아. 어? 뒷발에 있었는데 이걸 맞아? 어, 미친. 다시. 아, 이거 단검 플레이하는 것 같아. 미친, 무기 왜 이렇게 짧아? 저거 충격파 무기 장난 아니다. 렉 걸린 줄 알았네. 야이. 너무 공격에 집중을 했구나.
야, 이 미친, 계속 저 안에서 밟아대기만 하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마그나라우스 이미 잡았습니다. 상위 푸케푸케까지 잡았어요. 안돼! 막타였는데. 야, 헷갈린다. 그래도 일 트 했으니까 됐어요. 네르기간테요? 네르기간테 아직 안 잡았죠. 상위 푸케푸케까지 잡고 지금 리오레이아 아종 그 단서 발견까지만 했습니다. 아, 근데 리오레이아 아종이 얼마나 세요? 리오레우스보다도 훨씬 센가? 자, 이제 야남만 잡으면 돼. 야남. 야남 잡고 성직자 야수 잡으러 갑시다. 이게 어딜까? 어딜까? 아, 리오레이아 아종은 쉽다고요? 아, 위였던 것 같아. 상위 푸케푸케는 하위 리오레우스보다 어려운가요? 아니요. 상위 푸케푸케는 그냥 체력 많은 하위 푸케푸케입니다. 전혀 어려울 거 없어요. 레이테르는 별로 좋은 무기는 아닌 것 같아.
게일 잡고 나서 관련 영상 보는데 팔 회차 게일을 맨손으로 때려 잡은 영상이 유튜브에 있어요. 사십육 분 동안 때려서 결국 잡더라고요. 썩은 물.
네, 시, 네, 스타님 후원 감사합니다. 그거야말로 썩은 물이고, 역시 저는 청정수에 가까운 그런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대로 잡았던 게 게일 삼십 분인가? 인두 플레이 때. 인두 플레이 때 그 다른 사람이 다 죽어서 얼마나 저에게 사무쳤는지.
고인물인 걸 인정한다고요? 고인물이 아닌데 고인물인 걸 어떻게 인정을 하죠? 아, 그냥 세 번 공격하고 빠져야겠다. 근데 얘는 정체가 뭐길래 스턴을 걸까? 저 도대체 꼬맹이는 뭐길래? 꼬맹이의 정체는 아이스 스피어도 아니고 블러드 스피어. 헐. 헐? 어! 난다요. 날았다요. 아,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와, 야, 갑자기 얘 장난 아니다. 체력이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닐걸요? 와, 미친, 미친, 미친. 와! 아, 저 돌진기 쩐다. 아, 오, 왼쪽으로 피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피해야 되는구나. 야, 야남한테 죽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야남한테 어떻게 죽을 수가 있겠어.
아, 분신을 총으로도 제압을 할 수 있구나. 참. 그러네. 나 왜 일일이 다가가서 때렸지? 뭐 이미 다 잡았는데 어쩌겠어요. 이제 다 끝났는데. 분신 총으로 제거하는 거는 이클포가 알려줬다고요? 처음 들었어. 아, 이클포는 얍삽하게 꼭 그런 거 혼자만 알더라. 됐다. 어? 데미지 비교 삼백삼십팔, 사백육십구. 찌르기가 훨씬 더 세구나. 어, 잠깐, 근데? 헐, 미친. 찌르기가 더 세네요. 아, 뭐 당연하다면 당연한가? 아니, 그럼 당연히 태어나게 하지. 무슨 공포에 떨면서 그게 더 무섭지 않아요? 막 죄책감 같은 거 갖고 있으면서 아, 난 데미지 비교를 해야 돼. 어, 미안해 인형아. 어, 난 데미지 비교를 해야 돼. 이러는 게 훨씬 더 무섭지 않아요? 네, 인형은 무한 부활입니다. 아, 그게 더 사이코패스 같잖아. 그 막 그 저 뭐냐? 그거는 진짜 무슨 걔가 고통을 느끼고 막 생명의 소중함도 알면서 자신의 그 이익을 위해서 마구 때린다는 느낌인데 그게 더 사악하지 않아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는 뭐예요? 난 인형한테 전혀 미안하지 않아. 전 전혀 미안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악한 거하고 소름 돋게 사악. 아니 그러면은 막 몬헌 같은 게임이랑 그런 거 다 어떻게 해요? 로가리우스는 어떻게 잡어? 로가리우스 한 번이라도 잡으신 분들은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걔는 그냥 피해왕을 봉인하고 있었을 뿐인데 직접 가서 공격하고 죽이고 하신 분들이 지금 사악을 노네요?
아이 가증스러운 위선자들 같으니라고. 결정석 파밍은 귀찮아서 안합니다. 아, 나중에 가끔씩 해볼까? 가끔씩. 아무튼 너무 가증스럽네. 이 게시판에 이렇게 가증스러운 위선자들이 많았을 줄이야. 아, 보였는데 못 피했어. 왜 이러지? 맞아, 놈도 먼저 때리지 않으면 성공도 안 하는데 그걸 굳이 꼭 자기 지나가겠다고. 하여튼 사냥꾼이든 제 귀인이든 인생이 다른 것들이 없어. 저는 그런 만큼 당당하게 하겠습니다. 제발 머리 터져라. 아, 안 터졌어.
난 일 회차 얼마나 걸렸을까? 저는 거목 잡는데 다섯 시간 썼잖아요. 다섯 시간. 그거 감안하면 거목이 아니 초반을 가르는 게 초반을 가르는 게 심감. 심감까지가 잠깐 몇 명 남았던 거야? 노야, 주교, 심감. 열 시간 정도 걸렸겠다. 열 시간 이상? 열 시간 이상 걸렸을 테니까 그런 거 감안하면 저는 한 최소한 사오십 시간은 걸렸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열한 시? 아직 많이 남았어. 아, 이건 또 언제 오백오십, 오백사십칠 개 더 모으냐. 일 회차 마무리 레벨이 육십이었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수혈액 산다는 게. 네, 몬헌 해야죠. 나도 몬헌 엔딩 보고 싶다. 어? 이 캐릭 있을만한 거 다 있네? 얘 근데 왜 이거 아이템을 다 이렇게 껴놨냐?